왜? <laughs> 시작된 건가요?
네.
제 1번 녹음 소감. 네, 안녕하세요. 저 성우 엄상현입니다. 지금 막 페티토 인형 <laughs> 비스크 인형 이야기를 녹음을 끝마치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요. 저 굉장히 재밌었어요. 일단 이 녹음실에 여기 굉장히 예쁜 이 녹음실에 저 처음 왔는데요. 아주 많은 그 녹음 이 부스와 방이 미로처럼 얽혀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녹음실! <laughs> 정말 와서 길을 잃을 정도로 여기 어디지 더듬더듬 할 정도로 길을 헤매고 방을 찾아서 들어가서 녹음을 하고 다시 나와서 이 자리에 앉았는데 녹음도 되게 재밌고 캐릭터들이 다 혀가 막 꼬였네요. 혀가 막 꼬였네요. 캐릭터들이 굉장히 다들 매력적이에요. 그 하나하나 캐릭터들이. 제가 맡은 캐릭터는 헹켈이라고 이거 말하면 안 돼요?
아, 말하셔도 돼요.
말해도 돼요? 아. <laughs> 예, 말해도 된다고 합니다. 헹켈입니다! 제가 헹켈입니다. 예, 제가 헹켈인데, 그래서 그 인형을 만드는, 근데 그 인형이 뭐, 꾸꾸까까 이런 인형이 아니고, 좀 이렇게 사람 같은 그런 인형 있잖아요. 진짜 사람 같은 그런 걸 만드는 그 아저씨예요. 근데 아저씨라고 그래갖고, 그, 피노키오 아저씨, 할아버지, 제피토 할아버지인가요? 호호호, 이 녀석 피노키오야! 이런 건 또 아니에요. 좀 약간 젊은 그런 아저씨입니다. 말이 장황하게 길었네요. 녹음 소감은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었다. 그리고 <laughs> 즐거운 시간이었다. 놀라웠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끝! 자, 2번 캐릭터 소개. 자, 캐릭터 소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헹켈이란 캐릭터는 제가 아까 1번을 설명하면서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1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1번은 그러니까 제가 뭐 좋았다 이런 얘기하고 헹켈이란 사람이 인형을 만드는 아저씨다. 하지만 제피토 할아버지는 아니다. 이 정도. 게임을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강추! 네. 자, 3번! 연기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이 헹켈이라는 캐릭터가 그 단순하지만은 않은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인자하고 착하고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좀 약간 무뚝뚝하고 시크하고 뭔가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무뚝뚝하고 그러면 너무 표면적이고 좀 캐릭터가 얇아지잖아요. 친절할 때는 그러니? 친절한데 그래서 더 뒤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드는 약간 섬뜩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면서 깜짝이야 하고 놀라지 마시고 헹켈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고 제4번 기억에 남는 대사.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습니다. 일리어스, 네가 나를 좀 도와줘야 된다. 뭐 그런 얘기. 그 뒤에는 이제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강추! 감사합니다.
페티토, 비스크 인형 이야기.